하루가 다 저물어서 품꾼들에게 일당을 줄 시간이 되었습니다. 이 비유에 나오는 품꾼 중에 가장 운 좋은 사람은 누구였고 가장 가엾고 불쌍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? 이른 아침 선택받은 사람들은 그야말로 행운아였습니다. 마지막에 선택받은 사람들의 하루는 해가 떠 있어도 어둡고 우울하기만 했을 것입니다. 이런 사정을 알고 있던 포도원 주인은 나중된 자에게 먼저 하루 일당을 지불합니다. 게다가 얼마를 주는가 봤더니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바로 그때 문제가 발생하지요. 그 모습을 지켜보던 먼저 온 자들이 불평하기 시작한 것입니다. 희한한 것은, 여러분 정말 희한하죠? 희한한 것은 그 포도원 주인이 약속을 안 지켜서가 아니라 약속을 곧이곧대로 너무 잘 지켜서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른 아침 한 데나리온 받기로 약속받고 온종일 행복했던 그가 지금 왜 이렇게 화가 난 걸까요? 비교했기 때문이죠. 이른 아침 자기에게 베푼 포도원 주인의 은혜를 다른 사람이 받은 은혜와 비교했기 때문입니다. 포도원 주인이 그에게 베풀어준 은혜는 더 이상 은혜가 아니라 내가 마땅히 하루 종일 일하고 받아내야 하는 당당한 보수가 되고요. 다른 사람이 받은 은혜는 자기에 비해서 일도 안 하고 받는, 이런 걸 뭐라 그러죠? 불로소득으로 보인 것입니다. 포도원 주인이 품꾼들에게 베푼 은혜는 절대적인 은혜였습니다. 이른 아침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포도원 주인은 저들이 처한 상황에 꼭 맞는 절대적인 은혜를 베풀어 준 것입니다. 우리가 받은 은혜는 누구와 비교하면 너털댈 수 있는 그런 상대적인 은혜가 아닌 것입니다. 여러분, 예수께서는 저들을 향해 친구여 이렇게 부르시는 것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본문에 나오는 친구는 성경 원어로 보면 헤타이로스라고 합니다. 마태복음에만 나옵니다. 그것도 딱 세 번 나옵니다. 포도원 주인의 이 절대적인 은혜를 망각하고 상대적인 은혜로 전락시켜버린 먼저 온 품꾼들을 책망하실 때 헤타이로스, 친구여 라는 이 말이 사용된 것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친구란 말은 기본적으로 좋은 말이죠. 그럴 때는 다른 단어가 사용됩니다. 필로스라는 단어입니다. 사람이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하면서 아주 소중한 존재로서 친구를 언급할 때 주님은 필로스라는 말로 친구를 부르셨습니다. 만약 주님이 여러분 자신을, 우리를 친구라 부르신다면 우리를 나사로를 부르시듯 애틋하고도 친밀한 음성으로 친구야 이렇게 부르시겠습니까? 아니면 가룟 유다를 책망하시듯 혼인잔치에 예복이 준비 안 된 그 사람을 책망하시며 부르시듯 우리에게 정신 차려 이 친구야 하며 질책하려 하시겠습니까? 먼저 된 자가 나중된 것은 여러분 그 누구의 탓이 아니라 절대적 은혜를 망각한 먼저 부름받은 품꾼 본인들의 잘못이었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주님의 뼈아픈 물음에 정직하게 응답하고 정말 겸손하게 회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